그동안 동영상에서 올렸던 여러 가지 꼭지들이 사실은 여기에 어느 정도는 수록이 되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 문제라든지 존재론 어떤 고민이라든지 또 형제 자매들 사이 굉장히 격렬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 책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이든센터라는 커뮤니티 어떻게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들이 실제로 지능이 높은 아이들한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를 이해하시려면 일단은 물론 이제 카페에 들어와서 둘러보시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래도 책이라는 것이 내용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을 한 권 읽어보시는 것이 내용을 파악하는데 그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영재 공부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번역서를 한 권을 번역해서 그 출판이 된 게 하나의 계기가 됐는데, 요거는 미국적인 상황들이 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국의 부모님들하고 제가 상담했던 것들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내용들을 좀 정리한 책입니다. 제목은 출판사가 자기들 마음대로 이름을 붙여서 제가 꼭 이렇게 제목을 붙이고 싶진 않았지만 숨겨진 영재성을 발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상담 내용들이 좀 추려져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반복적으로 이렇게 질문되었던 내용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깊이 있게 논의되었던 내용들을 담고 있는 내용들이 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동영상에서 올렸던 여러 가지 꼭지들이 사실은 여기에 어느 정도는 수록이 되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 문제라든지 존재론 어떤 고민이라든지 또 형제 자매들 사이로 아이들이 이제 굉장히 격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갈등 요소를 좀 완화하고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문제라든지, 질책하는 문제, 칭찬하는 문제, 동기유발하는 문제, 혹은 수면 관리 등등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그래도 정돈이 되어서 한 20여 꼭지가 들어있거든요. 이 내용들을 쭉 읽어보시기만 하여도 이렇게 특성이 좀 강한, 지적 특성이 강한 아이들의 양육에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몇 가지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좀 담아 놨습니다. 일단 이제 제일 먼저 지능 평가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 지능 지수가 의미하는 바를 잘 납득하기 어렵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이가 그렇게까지 높은 지능을 가져갔다는 걸 수긍하기가 좀 어렵다. 물론 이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긴 하지만 다른 아이들이, 같은 나이 또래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비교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아이가 뭐 그렇게 대단한 것인가요? 이렇게 잘 실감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능지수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정리해 책에 담아 놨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 만들었던 책에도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지만 여기선 조금 더 잘 정리해서 내용들을 담아 놨습니다. 제가 기회가 되면 지능지수, 지능검사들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어떻게 이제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었는지, 그리고 교육계 전반에 커리큘럼도 사실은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거든요. 물론 그것만이 중요했던 건 아니고 학교라는 시스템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을 하긴 했지만, 현재 이제 현대 세계에 있어서 대개 이제 현대 세계라고 하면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이죠. 미국이 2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인 동시에 강력한 세계적인 지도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정치 외교적으로 뿐만 아니라 문화, 교육, 제도, 행정, 군대 모든 것에 이제 굉장히 강력한 영향력을 전 세계적으로 이제 확산을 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육제도에도 상당한 부분들이 미국의 영향을 받았고, 미국의 어떤 교육제도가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현재의 모습으로 굳어지게 된 과정에도 사실은 지능지수와 지능검사가 상당한 영향이 있습니다. 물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명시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게 그런 것을 한번 살펴본다는 것들이 현재 교육제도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흔적들을, 그 왜 이런 식의 제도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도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교육제도가 갖고 있는 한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사점을 던집니다. 그래서 지능지수가 이제 만들어지고 발전하는 과정들을 좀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재밌게 읽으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별도로 그 내용들을 좀 소개를 하게 했지만 이 책에 그런 내용들이 좀 담겨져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일독을 하시기를 제가 강력하게 권유를 하고요. 또 이게 온라인상에서는 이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반 서점에서는 사실 좀 구입하기가 쉽지 않겠죠. 이게 잘 팔리는 책이 아니고, 대개 이제 책들이라는 게 출판되고 몇 개월 사이에 대부분의 출판사 입장에서는 소위 출판, 인세 비용들이 빠지는 정도가 아니면 이렇게 강력하게 마케팅을 할 수가 없는데, 책이 수요가 이렇게 광범위하게 대중적으로 많이 읽히는 책이 아니기 때문에 서점에서는 좀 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책을 쉽게 이제 찾아볼 수 있고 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여의치 않으시면 사무실에 연락을 하시면 저희가 우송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는 꼭 일독해 주시기를 권하는 바입니다.